안녕하세요, 다또아예요. 일단 우리 축하부터 하고 시작할까요? 제 유튜브 구독자가 벌써 십만을 넘었습니다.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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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드려요. 어, 정말 부족한 저에게 이런 많은 사랑을 주셔서 제가 보답하고 싶은 의미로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화장품 무료 나눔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. 딱 세 분께 어, 색조 다섯 가지, 그리고 기초 다섯 가지, 총 열 가지의 화장품을 해서 어, 또아박스, 또아박스라는 그런 화장품 박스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보내주려고 해요. 바로 이런 뭐, 뭐 메이블린 브로우, 또 뭐 기초 하면은 토니모리 백 시간 크림, 뭐 이런 다양한 브랜드들로 구성된 그런 제 또아박스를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일단 참여 방법은 이렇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. 기존의 구독자도 당연히 참여 가능하고요. 두 번째는 바로 댓글을 다는 건데요. 댓글에 나는 구독자라고 인증을 해주세요. 그리고 제가 갖고 싶은 화장품이 뭐뭐가 있는지, 또 제 채널을 평소에 어떻게 즐겨보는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그 댓글들을 읽어보고 딱 세 분을 뽑아서 당첨자를 뽑겠습니다. 이벤트 기한은 이 주 정도를 잡아서 삼월 이십칠일까지고요. 어, 당첨자 발표는 삼월 이십구일 일요일에 발표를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어, 푸짐하게 담아서 드릴 테니까 어, 많은 신청 꼭 부탁드릴게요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